서강의 탁월성은 시대와 대학을 선도하는 힘이 되어왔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개교 이래 대한민국 대학의 실력주의와 학문의 자유를 선도해온 서강은 오늘날 이 시대가 필요로 하는 분야와 가치에서 서강만의 Excellence를 통해 다시 한번 미래를 추월해갑니다.
자기만의 색깔을 가진 인재들로부터
그 디엔에이를 우리는 이렇게 부릅니다.
Sogang Excellences.
모든 서강인이 공유하는 전통이자 미래로 가는 전환의 키워드이기도 하죠.
전환이라고 하는 것은 또 다른 의미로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철학하고 신문방송학을 전공했던 제가 엉뚱하게도 영화감독이 된 것처럼 말이죠.
자유롭게 도전하는 게 서강의 학풍이죠. 서강이 이룬 최초의 성과들도 그렇게 시대의 전환을 주도해 왔어요.
서강이 재미있는 건 변화의 물결이 거셀수록 더 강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린 가장 강해진 서강을 만나고 있는 겁니다.
자유롭고 합리적인 학풍에서 비롯된 고유의 특별함으로부터 서강의 새로운 미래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서강의 특별한 힘은 소수정예 교육에서 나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에 집중을 하고 배려하는 맞춤형 교육이지요.
전공을 다 조합하면 육백 개가 넘거든요. 학생들 요구도 굉장히 디테일하고 다양할 수밖에 없는데 그걸 다 소통하면서 케어해줘요. 아마 서강이라서 가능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현상을 읽고 미래를 예측하는 인사이트를 갖도록 단련시키는 게 소수 정예 시스템의 강점이 됩니다. 기본적인 리더의 조건을 갖추게 하는 거죠.
네, 다양한 경험들을 하게 되는데요. 그것들이 나중에 뭔가를 할 때 하나로 모여가지고 되게 창의적인 방법으로 해결될 돌파구를 제시해줬고요. 네, 그게 작가가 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영화 관련 좋은 원서들이 많, 제일 많은 학교였어요. 전국의 영화를 좋아하는 모든 대학생들이 여기 와서 어떻게든지 그 책을 좀 보려고 했었거든요. 영화를 좋아하는 그 학구적으로 공부하려고 하는 사람들하고 어울리면서 차츰 이쪽으로 다가가게 됐죠.
이 컴팩트한 캠퍼스 안에 탐험하고 경험할 것들이 밀집해 있어요. 자신만의 색깔을 발견할 기회들이 곳곳에 숨어 있죠. 그걸 꼭 잡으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뛰어난 통찰력을 갖춘 소수 정예 인재를 키우며 그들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혁신에 투자하는 서강.
서강에는 의대가 없는데도 의료 원천 기술을 다수 보유하고 있어요. 혁신과 융합에 있어서 최고의 역량을 갖추었다는 걸 이미 증명하고 있는 거죠.
서강은 연구에서 개발된 기술의 사업화에 굉장히 적극적이에요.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 사회에 기여하는 걸 대학의 역할이라고 여기는 겁니다.
사실 서강대학교가 어, 국내 학교들 중에 굉장히 빠른 시기에 인터넷을 도입했던 학교거든요. 그런 경험을 접하면서 아, 이 아이티의 미래가 또 아이티를 먼저 접하는 것이 굉장히 큰 경쟁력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과거 인터넷을 선제적으로 채택한 기업들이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했듯이 앞으로는 메타버스가 그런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국내 최초로 본격적으로 추진되는 서강대학교 메타버시티 프로젝트, 새로운 가치와 문화를 창출함으로써 대학 교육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게 될 것입니다.
세계와 연결된 글로벌 캠퍼스 안에서 이미 시작된 서강의 미래.
서강대의 남다른 다전공 제도와 융합교육은 독보적 동문 파워를 만든 핵심입니다. 대학이 앞서가면 학교 안에 기회가 많아지고 좋은 기회를 누린 학생들이 사회에서 리더가 될 확률이 높죠. 그래서 에이아이 대학원 같은 첨단 분야의 교육 시스템이 필요한 것입니다.
서강이 선언한 탑쓰리 연구중심 대학도 추상적인 지향점이 아니라 과거 우리의 성취를 기반으로 미래 사회를 이끌 서강의 구체적인 목표입니다. 새로운 목표를 치열하게 이루어가면서 원대한 미래로 나아가는 거죠.
그 미래에는 서강만 있지 않아요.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글로벌 기업들, 최고의 대학들, 무엇보다 우리가 보듬어야 할 세계의 이웃들이 함께 있어요. 그래서 더 자부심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역시 서강은 다르다는 자부심.
변함없이 앞서갈 교육의 수월성, 미래형 융합 연구의 선도력, 세계가 모이는 산학협력 플랫폼. 이 모든 것이 향하는 하나의 목표는 서강인의 남다른 미래가 됩니다.
서강은 인재상이라는 틀에 학생을 맞추지 않습니다. 모든 서강인들이 세상에 하나뿐인 특별한 인재로 성장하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당신만의 색깔을 찾으십시오. 그것이 서강 프라이드의 시작이고 시대마다 진화하는 서강 Excellences의 새로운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결코 획일화될 수 없는 한 사람 한 사람의 가치가 모여 서강의 비전이 되고 서강인의 미래가 됩니다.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특별한 인재, 자유로움으로 더 강해지는 특별한 대학, 서강대학교.